아, 아. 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이죠. 오늘 월요일. 어, 원래 월요일 날은 방송을 잘 안, 잘 안 하는 게 아니죠. 아예 안 하는데, 오늘 특별히 오늘 WWE 에볼루션 pay-per-view 리뷰 방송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제가 열두 시, 그러니까, 어, 페이퍼뷰가 보통 여덟 시에 시작하면 열두 시에 끝이 나서 열두 시 반에 방송을 켜겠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랬는데, 이게 빨리 끝나대요, 오늘. 그래갖고 열한 시 한 십오 분 좀 안 되니까 끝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조금, 조금 빨리 켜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에볼루션 방금 끝났는데, 어, 실시간으로 계속 이제 트위터 반응을 보니까, 또 이제 각양각색, 또 그 각양각색 중에, 어, 모두가 세-, 똑같이 생각하는 반응도 나왔고, 그래서 오늘 좋았다가 좀 마지막에 좀 찜찜한 이런 마지막 마무리가 들어갔는데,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WWE, 어, 화면은 닫고, 자, 이제 트위터를 돌아봤는데, 제가, 어, 트위, 트위터를 이용하는 게 지금 WWE 트위터가 어, 약간 불안한 게, 제가 지난주 스맥다운 리뷰 방송을 이제 원래 러도 그렇게 했는데 트위터로 이게 올리면서 봤는데, 지금 제 스맥다운 녹화 방송이 지금 저작권에 지금 그 심사가 들어가가지고 이 트위터로 보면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앞에 것들은 안, 안 걸렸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도 트위터로 보면서 하는데, 어, 영상 소리를 켜지 않겠습니다. 영상 틀어도. 그리고 그렇게 일단 하도록 할게요. 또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으니까. 자, 어쨌든 에볼루션 어, 약 한 사십오 분 전에 끝났는데, 오늘 이, 이거 딱 들어오기 전에 아침에 딱 깨니까 막 여러가지 인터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인터뷰로 막 지금 여기 또 참여하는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 그냥 싸잡아서 그냥 인터뷰를 하는데, 이 대회 자체를 지금 크게 포장을 해야 되는 WWE 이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어, 좀 가식적이다, 약간 이런 느낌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론다 라우지 인터뷰, 이렇게 WWE 이제 남성 슈퍼스타들의 이제 응원 메시지도 올라오고, 그 전 슈퍼스타들의 뭐, 인, 뭐 여러 가지 응원의 메시지 나왔는데, 자, 첫 번째 순서. 자, 트리시 스트래터스하고 이제 리타가 팀이 돼서 엘리샤 폭스하고 미키 제임스를 상대했는데, 어, 참 아쉽게 됐죠. 결국에는 이제 알렉사 블리스가 참여를 못하게 됐고, 그 대신에 이제 엘리시아 팍스가 그 자리를 대체했는데, 에, 좀 뻔했죠. 좀 뻔했는데, 나이아, 아니, 나이아 잭스라. <laughs> 알렉사 블리스가 이제 추가가 된 상태에서도 사실 리타하고 트리쉬가 승자가 될 거라는 예측이 많았기 때문에, 알렉사 블리스 빠지는 순간 요 경기는 이제 그 기대치가 훨씬 내려갔다. 아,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렉사 블리스가 지금 뇌진탕 얘기도 있고 코 부상. 근데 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뇌진탕 좀 여파가 있어서 결국 경기를 못 뛰게 됐는데, 그래도 오늘 아주 또 악역스러운 분장과 함께 등장을 해서 간단하게 그냥 경기 전 마이크 워크를 좀 했는데, 자, 그리고 이제 미키 제임스 등장을 하고, 이렇게 오늘 경기 이 평들을 보면은 중간에 이제 평들을 보면은 역시 그 좀 미키 제임스에 대한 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미키 제임스가 사실 트리시나 리타랑 거의 동급으로 취급, 어, 취급을 받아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분인데, 지금 WWE 입성을 하고 풀타임, 풀타임, 음, 멤버로 뛰면서 너무 이렇게 많이 좀 퍼주고 있는, 아낌없이 베풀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오늘 이 미키 제임스의 헌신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팬들이 좀 안타까운 반, 이게 또, 또 이게 존경한다 반, 요렇게 좀 의견을 제시했어요. 아, 그리고 어, 리타가 저번에 뭐 여성 로얄 럼블 맞아, 그때도 나오고 그랬지만 아직 살아있더라고. 역시 리타는 지금 어, 현역으로 복귀해서 풀타임 뛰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다, 이렇게 볼 정도로 괜찮았고, 트리시도 사실 어, 저, 전 정말 기대 이하가 될 줄 알았는데 어, 좀 그래도 괜찮았다. 그 정도는 괜찮았고, 또 미키 제임스가 좀 잘 받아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불주먹 저기 이 시간에 어떻게 왔어? 점심시간인가 지금? 아, 역시. 그래, 점심시간 동안 딱 보고, 그렇지, 밥 먹고 요거 보고 딱 가. 오케이. 자, 결국에는 어, 트리쉬하고 리타가 이겼어요. 뭐 전혀 놀랄 것도 없고 이상할 것도 없고. 자, 그리고 여기 코나리브스의 여기 트위터 메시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리타와 트리쉬를 동시에 미키 제임스까지 그 보면서 아, 옛날로 돌아간 것 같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는데, 어, 저 역시 예, 마찬가지였어요. 자, 이렇게 계속 오늘 에볼루션에 대한 이렇게 좀 정치적인, 예, 사진과 메시지가 많이 올라오고 있고, 어, 인터뷰 나오고, 아, 이제 배틀 로얄이죠. 배틀 로얄 이십 인 배틀 로얄인데 이렇게 순서대로 나옵니다. 아, 미셸 맥쿨. <laughs> 아, 진짜 어, 이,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올 줄이야 할 정도로 진짜 이거 뭐, 어, 괜찮게 총출동했다. 아, 마리아 누군가 했네. 아, 남편과 아이디. 야, 그래서 오늘 이 배틀 로얄도 참 볼만했다. 아, 아, 좋아요, 좋아. 진짜 오늘, <laughs> 아, 근데, <laughs> 시작하자마자, 아, 또 시작하자마자, 어, 좀 이렇게, 나오는 멤버들 중에 좀 깐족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먼저 아웃됩니다. 이렇게. 아, 좀 아쉽지만, 어, 어쩔 수 없, 역할이 딱 빌리케이하고 페이튼 로이스는 여기까지니까, 어, 먼저 아웃되고. 아, 오늘 그리고 맞아. 어, 맨디 로즈가 <laughs> 소냐 드빌을 탈락시키면서, 이 역시 또, 아, 이 안에 친구가 어딨어, 솔직히. 어? 같이 올라왔어도 승자는 한 명이 되기 때문에 뭐 요런 그림 예상했습니다만, 어, 사실 소냐 드빌이 맨디 로즈를 탈락시키는 게 약간 조금 더, 어, 좀 기대, 약간 좀 예상이 가능했는데, 요거 맨디 로즈가 먼저 선을 쳤다. 아, 어쩔 수 없었어. 어, 그렇지. 아, 그리고 오늘, 어, 또 사모안, 그리고 또, 어, 친척지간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요렇게, 어, 타미나가 오늘, 아, 요, 이거 복귀하고 나서, 음, 역시 뭐, 내가 이 바닥에 계속 몇 년인데, 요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자, 그, 하, 이 댄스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아까, 아까라네, 아침에 <laughs> 실시간 반응 보는데, 가관이더만, 가관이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어? 아이보리. <laughs> 어, 저기, <laughs> 아, <laughs> 카멜라는, 뭐, 역시 그렇다 치더라도, 야, 이거 깜짝 놀랐어. 아이보리가, 어? 이, 뭐, 이, 야, 제대로네. 예, 이렇게 보죠. 카멜라가 슬쩍 눈치 보면서 나옵니다. 어, 본인만의 무대거든. 자, <laughs> 음악 주세요. <laughs> 댄스 브레이크. <laughs> 아, 알트루스. <laughs> 야, 진짜 이거, 이거 언제까지 이거 갈지 모르겠는데, 이거 알트루스를 만난 카멜라는 지금, 아, 다시 시작이야. 전성기 다시 시작이야. 전성기는 좀 그렇고. 아, 역시 치어리더 출신이라. 자, 이런, 근데 이 지금 댄스 장면이 좀 이제 어떤 분들한테는, 아, 약간 이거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냐, 약간 이런 지금 의견도 있고, 아, 맨디 로즈.
<laughs> 못 시켰어, 탈락. 그래서 약간 이 지금 어, 댄스 장면은 좀 이렇게 재밌게 유쾌하게 보고 넘어가면 넘어갈 수 있는데 좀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에 이제 파이널 포, 아스카, 타미나, 그 다음에 이제 엠버문, 나이아잭스 이렇게 나왔는데, 어, 요때까지만 해도 제가 지난주에도 약간 예상을 해봤는데 아스카의 승리도 예측됐지만 아스카는 어, 이미 배틀로얄, 이게 로얄 럼블, 여성 로얄 럼블에서 한번 이겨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좀 유감스럽지만 좀 탈락이 예상됐고 역시 탈락이 됐어요. 아니, 젤리나 베가 약간 이미지가 약간 광녀로 가는 것 같아. 광녀로. 약간 본인이 이긴 줄 알고 팔짝팔짝 뛰다가 <laughs> 야, 이 체급 차이 이거 어떡할 거야. 어, 나이, 저기, 나이아 잭스를 딱 옆에 두고, 이제 알렉사 블리스냐, 젤리나 베가냐, 이거 비교할 때, 젤리나 베가가 더 작은 것 같아. 알렉사 블리스보다. 더, 어, 처참하게 구겨졌죠. 결국에는, 어, 엠버문하고 마지막에 남아서 이제 경쟁을 하다가, 나이아 잭스가 이겼는데, 어, 역시 많은 분들의, 어, 환영! 또 이제, 어, 너무 그동안 좀 잠잠했잖아, 사실. 나이아 잭스가. 그러니까, 이제 나이아 잭스가 이제 또 한 번 또 푸시를 받을 때가 됐고, 어, 지금 로, 로, 러 소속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 아까 이기고, 이기고도 어느 쪽에 도전을 하겠느냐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안 했어요. 대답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스맥다운 쪽에 도전할 확률은 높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꼼짝없이 이제, 어, 그치, 로에서 이제 경쟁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어, 론다 라우지를 만나는데, 좀 이제, 요, 요 대결을 좀 이따 이제, 좀 이따 더 얘기해 보도록 하고 넘어갈게요. 좀, 좀 이따, 어, 끝날 때쯤 나이아 잭스 얘기 한번 더 해, 하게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또 진행되고, 메이영 클래식 결승전, 토니 스톰, 시라이 아오. 이호라고 했나? 아, 이호라고, 이호라고 했나? 이호라고 했나? 좀 갑자기 헷갈리는데?
시라이 이오. 그치, 이오라고 했지. 자, 이렇게 했는데, 아, 이것도 좀 예상이 뻔했어요. 예. 예상이 너무 뻔했고, 토니 스톰이 지금 WWE에 지금 몇 년, 그래도 뭐, 뭐 완전한 소속은 아니지만, 메이영 클래식 작년에도 했었고, 놓쳐, 우승 놓쳤지만, 올해도 토니 스톰이 우승 못하면 누가 하겠느냐. 요 생각만 하더라도, 좀 이 경기는 결과가 뻔했어요. 아, 또 이어지는 또 이제 또 여러 레슬러들의 트위터 새로 나오고 있고, 아, 이때 깜짝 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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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깔끔해. 그냥 이 군더더기 없는 이 동작 보세요, 이거. 야, 아, 살짝 이 약간 부럽기도 한데, 참 이 일본에서 좋은 레슬러들이 많이 나와요, 진짜. 와, 이거 올라가는 거 봐. 딱 진짜 착지가 완벽하잖아. 지금 카이리 세인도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카이리 세인까지도 놀랐는데 이 시라이 이오를 보고 좀 더 충격받았어, 지금. 야, 나중에 카이리 세인이 좀 더 올라가고 시라이 이오하고 둘이 붙는 것도 나중에 꼭 좀, 예, 보고 싶어요. 진짜 막 날라다닐 것 같아, 막. 나 아까 또 중계 중에 들었는데 토니 스톰 열세 살부터 레슬링을 했다고요. 프로 생활을. 그것도 열세 살에 데뷔를 했다는데, 와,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이런 선수가 잘 돼야 돼. 저 빨리 엉뚱한 사람 밀어주지 말고. 어쨌거나 이번 이천십팔 년도 메이영 클래식 우승자는 토니 스톰이 됐고, 어, 끝나고 좀 이렇게 막 감격을 크게 한 것 같아요. 작년에 우승 놓치고 올해 기회가 왔을 때 딱 이 기회를 잡고 또, 아, 또 이렇게 또 끌어안으면서 상대와 이 경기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했겠어, 서로. 진짜 수고 많았어요, 오늘 두 선수 다. 아, 토니 스톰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아, 크라운 주얼 광고. 이거 오늘 또 크라운 주얼 광고 꼭 빼놓지 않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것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 아, 더 라이어 스쿼드의 세 멤버 먼저 나왔고, 왼쪽부터 나탈리아, 베일리, 사샤 뱅크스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것도, 아, 오늘 또 중간에 이브 토레스, 아, 또 나와가지고 또 미모 발산하고 나가셨어. 어, 현장에서 또 사람들 난리 났더라고 또. 아, 또 이렇게 또 핀 밸러까지 <laughs> 화가 섹션 들고 이렇게, 아, 진짜 이 베일리하고 이 핀 밸러는 어, 뭐 실제로 그냥 절친 관계일 뿐이라지만 그냥 보기만 해도 흐뭇한 커플이에요, 진짜. 아, 이 경기는 더 뭐 언급할 게 딱 사실 딱히 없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뻔하게 가서 정말 싱겁지 않았나. 아, 한번 좀 이렇게 꼬면 안 되나. 이게 또, 어? 근데 너무 뻔하게 이 선역 팀이 이겨서, 물론 요 세 멤버 참 좋아하지만, 아, 너무 뻔하게 갔어. 그냥, 에이, 에이, 패스. 패스. 그리고, 아, 또 기념 촬영, 토니 스톰. 아, 이거 나탈리아 오늘 따, <laughs> 요거, 이거 인상적이었어, 오늘. 나탈리아의 더블로 이거. 지금까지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죠? 이렇게 두 선수를 한꺼번에 묶어서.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토탈 디바스. 에이. 자, 우리 다섯 번째 경기. 카이리 세인. 엔엑스티 Women's Championship. 이제 샤이나 베이슬러 이렇게 상대했는데, 엔엑스티도 저도 이제 중간중간에 조금씩 보는데, 아, 중간중간에 조금씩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하이라이트로 이제 보는데, 어, 한창이죠. 이제 샤이나 베이슬러가 챔피언십 뺏기고, 이제 카이리 세인한테, 아, 도전하는데, 카이리 세인은 지금 나올 때마다, 이, 이런 독창성이 대단한 것 같아. 참, 이렇게 또, 표정도 이제 귀엽고, 이 남자들이 참 환장하는데 이유가 있다. 근데 이제 이 오늘 에볼루션에 앞선 루머에서는요, 지금 이제, 지금이 이천십팔 년도 시월 아니겠습니까? 오늘 안 바뀌면, 오늘 챔피언십이 안 바뀌면 이 상황이 애매해져요. 그래, 뭐, 샤이나 베이슬러가 오늘 이제 지면은 챔피언십 그 더 이상 도전할 기회가 없는데, 지금 샤이나 베이슬러 같은 경우는 내년에 백 퍼센트 지금 메인 로스터 승격이 유력한 상태에서 이 챔피언십에 껴있지 않으면 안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사실, 아, 이거 루머 이런 거 읽지 말 걸 그랬어, 차라리. 이 그 루머를 읽고 보니까 챔피언십이 이, 이쪽도 지금 뭐 거의 무조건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경기가 치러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선수가 지금 오래, 사실 좀 오랫동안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 카이리센, 아, 이거, 이거 아까웠어. 그당. 하지만, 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거, 올라, 여기 올라가서 서 있는 것도 힘든 것 같은데, 와, 나 진짜 이거, 와, 진짜, 진짜 대단해, 진짜 대단해. 어, 보스턴 월드 시리즈 우승했어요. 와. 야, 자, 다시 이제 레슬링 돌아와서, 결국에는, 예, 타이틀 뺏어냈어요.